저 위, 오씨. 글로 갈 뻔했다. 왜 그리 좀 쏜다잉? 저기 있다. 주방 없어 얘네? 거점 내려가자 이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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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혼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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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힐 힐 힐. 천천히 빼야 돼 서연이. 우리 아나 없어. 보이다. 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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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나님 나와 나 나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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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빠져 빠져 빠져. 나나나. 브리님 방어구 좀. 나이스. 아 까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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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와 에반데? 나 줄 준비 나 줄 준비 아나님. 주방도 줘요. 브리님 방, 방어 주고. 들어와. 줘 줘 줘 줘.
아, 미안, 내가 주방을 못 줬다.
어, 으, 으, 씨발.
어, 진짜 힐러 씨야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아나, 일단 빠졌다. 보여주세요.
입구막을 당하냐 이 맵에서?
아나형, 아나형 나와서 뽕 줘줄래?
뽕 좀 해봐. 자리야 잡아. 자리야부터 잡아.
자리 잡고 뽕 줘봐, 나와서. 난 줘봐.
뽕 쓰지 마. 뽕을 왜 써? 아니 뽕을 왜 써? 음, 진짜 돌아가다가
겐지 포커싱해, 겐지 포커싱해. 나도 잘못 들어왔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짤짤짤. 맥크리, 맥크리. 보자. 뭐요?
상대 도우가 친추 보냄. 듀오 요청이 옴. 둘은 행복하게 딜듀오를 했답니다. 오늘 이야기 끝.